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서울 콘서트 티켓팅 날. 티켓팅 마감 이슈로 티켓 취소 엔딩을 맞았다. 와, 근데 서울콘 일 분 만에 매진됐다고? 아, 진짜 건방 떨어서 죄송해요. 내 표 다시 내놔. 양도만을 기다리고 있는 나의 운명은? 와, 근데 피켓 이벤트까지 한다고? 오케이, 그 피켓 내가 한다.
자, 제가 이렇게 피켓 디자인을 맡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급하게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. 여긴 제 집도 아니고 컴퓨터가 있는 지인 집이거든요. 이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제 아이디어는 약간 슬로건 디자인 한 거 있잖아요. 그거랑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쁘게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자, 완성! 나중에 완성본을 콘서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날씨 진짜 좋다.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나도 밖에선 처음이라.
시작하세요, 엠씨.
아, 네네.
어, 어, 부끄러워.
아, 근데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어. 콘서트 왔는데 콘서트 못 봄. 아하. 저 빼고 콘서트 다 들어갔습니다. 그 와중에 하늘은 너무 이쁘고 날씨는 너무 맑고 내 마음은 흐리고. 하하. 저는 콘서트 끝날 때까지 여기 일단 근처에서 좀 놀고 있다가 혹시나 퇴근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퇴근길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콘서트 앞인데 왜 가질 못하니. 음. 아니, 그래도 피켓이 너무 이쁘게 뽑힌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어디를 갈까요? 나중에 저녁을 먹고 뭐 주변에 카페를 가죠 뭐. 그래도 지인이 옆에 있어서 좋습니다. 시간 때우려고 카페 왔어요.
일단 요걸로 배를 좀 채우고, 그래도 얘네와 함께여서 외롭진 않습니다. 하하하. 콘서트는 못 갔지만 팬들이 이거 선물로 줬어요. 완전 이쁘죠? 반짝반짝. 너무 잘생겼어. 미쳤다. 레전드 콘서트. 얘네랑 놀고 있을게요. 이제 벌써 일곱 시예요. 콘서트 끝날 시간이 벌써 다 됐어. 이제 퇴근길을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직 앵콜하고 있겠죠? 외롭다. 사람이 없네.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한 명도 없지? <laughs> 다 콘서트 보러 가신 건가요? 빨라진 발걸음. <laughs>
깜짝이야, 왜 왔어, 여기?
여러분, 그래도 퇴근길 보는 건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선물도 받았어요. 여러분 어떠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없나요?
일단 저는 이게 네 번째 공연인데 아 너무 잘생기셨습니다.
네.
그리고 노래 성량이 더, 더 커진 것 같아.
어, 근데 밖에서도 나 살짝 들었거든?
어. 아니 성량이 쪼롱쪼롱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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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더.
근데 <laughs> 성향 미쳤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오늘만의 특별한 그런 거 없었어?
추천곡.
아.
아주 좋은 노래들만
아,
하나같이 이재훈이 잘생겼다. 너무 좋다. 눈물 날 것 같다. 노래, 노래 너무 잘한다. 어쩜 그렇게 나이 먹어도 노래 잘하니 그렇게.
아 진짜 개부러워. 짜증나. 아, 아무튼 뭐 고생, 개고생은 했지만 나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콘서트 끝? 난 못 본 콘서트 끝. 하하, 안녕.